오늘은 오랜만에 친구 만나러 나갈 거예요. 결혼해서라기보다는 이제 나이가 30대 중반이 되니까 친구들도 다 바쁘고 저도 이제 일이 있으니까 참 만나기 어려워지더라고요. 저도 이 친구를 거의 최소 한 3년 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편한 옷에다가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화장을 일단 <laughs> 하는데, 이제는 나이 들어서 화장 안 하고 나가면 사람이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좀 귀찮아도 화장을 하려고 하는 편인데, 제가 20대까지는 진짜 유명한 코덕이었거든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화장품 뭐 물어보면 모르는 게 없을 정도였는데, 뭐 일을 그만둔 탓도 있겠지만 이제는 꾸미고 어디 나갈 일도 잘 없고 알아봐주는 사람이 또 있어야 이게 신이 나서 더 하게 되는데, 이제는 뭐 봐줄 사람도 없더라고요. <laughs> 만날 사람도 없고. 그때는 이제 일을 하니까 사람을 많이 만나기도 해서 서로 그런 거 공유할 사람도 되게 많았어서 그게 되게 재밌었나 봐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서 조금 많이 내려놨는데 그래도 꾸미는 걸 좋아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은 간단하게 화장하고 머리 좀 묶고 가방 챙겨가지고 나갈 건데, 오늘 버스를 타야 돼가지고 대중교통을 탈 생각에 지금 약간 좀 가슴이 답답하거든요. <laughs> 제가 사람 많은 데서 오래 일을 하면서 생긴 병인데 공황장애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약을 좀 먹었었는데 지금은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탈 수 있는 정도가 됐고, 제 마음의 심신의 안정과 더불어서 귀여움을 담당해주는 키링도 달고 오늘 나가보겠습니다. 갈매기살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버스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는 길에는 미리 내려서 한참 걸어왔어요. 걸어오는데 동네가 시골이다 보니까 많이 컴컴하더라고요. 저는 여행도 안 좋아하는 집순이라서 그런지 집에만 오면 너무 마음이 편해지고 집이 최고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역시 남은 주말도 집에서 보내야 되겠어요. 오늘 브이로그 끝!